왕실 약장에서 인간의 뼈가 발견됐다. 1685년 영국 왕 찰스 2세가 쓰러졌다. 의사들은 서둘러 약장을 열었고 그 안에서 꺼낸 건 가루였다. 검은색, 갈색, 회색이 섞인 가루. 의사는 망설임 없이 왕의 입에 털어넣었다. 그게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인간의 두개골을 곱게 간 분말이었습니다. 당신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유럽의 왕과 귀족들이 그 화려한 궁전 안에서 죽은 사람의 살과 뼈를 약이라 부르며 삼켰다는 사실을. 이건 음모론이 아닙니다. 야만의 시대 이야기도 아닙니다. 17세기, 18세기, 심지어 20세기 초까지도 유럽 전역에서 벌어졌던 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세 가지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첫째, 왜 문명화됐다던 유럽인들이 인육을 먹었는가? 둘째, 그들은 어디서 어떻게 시체를 구했는가? 셋째, 이 모든 게 언제, 어떻게 멈췄는가? 이 세 질문의 답을 찾아가는 동안 여러분은 역사책이 감춘 가장 소름끼치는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겁니다. 미라 가루는 최고급 명약이었다. 16세기 유럽의 약국 진열대를 상상해 보십시오. 붉은 벨벳천으로 덮인 선반 위, 금박 라벨이 붙은 유리병들, 그 안에 든 건 허브도 향신료도 아니었습니다. 미라였습니다. 이집트에서 온 수천 년 된 인간의 몸, 그걸 갈아 만든 가루가 당시 유럽에서 가장 비싼 약재 중 하나였습니다. 이름은 뭄미아, 모미어, 아랍어로 역청을 뜻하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이 시신 방부 처리에 쓴 검은 물질 때문에 붙은 이름이죠. 그런데 중세 유럽인들은 이 검은 물질에 마법 같은 치유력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두통, 복통, 출혈, 타박상, 심지어 흑사병까지 뭄미아만 먹으면 다 낫는다고 생각했어요. 가격은 어땠을까요? 1600년대 런던 약국 장부를 보면 뭄미아 1온스 가격이 은화 8실링, 당시 노동자 한 달치 월급과 맞먹는 돈이었습니다. 금가루보다 비쌌어요. 그만큼 수요가 많았다는 뜻입니다. 왕족과 귀족들은 여행할 때 뭄미아 가루를 작은 금속 케이스에 담아 다녔습니다. 만약의 사고에 대비해서요. 여기서 첫 번째 단서가 등장합니다. 뭄미아를 처음 쓴 건 누구였을까요? 놀랍게도 의사들이었습니다. 11세기 페르시아의 의사 아비센나가 자신의 의학서에 뭄미아를 기록했습니다.
그 책이 유럽으로 번역되면서 미라 가루는 정식 의학 처방이 됐습니다. 교회도, 대학도, 왕실도 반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적극 권장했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수천 년 전 죽은 이집트인의 살과 뼈를 갈아 마신다는 게 정상으로 보이십니까? 하지만 당시 유럽인들에겐 이게 상식이었습니다. 그들의 논리는 이랬습니다. 미라는 오랜 세월 썩지 않았다. 썩지 않았다는 건 생명력이 남아있다는 증거다. 그 생명력을 내 몸에 넣으면 나도 병에 걸리지 않는다. 단순하고 직관적이고 완벽하게 틀린 논리였죠. 이집트 무덤은 약국의 창고가 됐다. 수요가 폭발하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미라가 부족해진 겁니다. 정식으로 발굴된 고대 미라만으론 유럽 전체의 수요를 감당할 수 없었어요. 그러자 사람들은 묘한 해결책을 찾아냈습니다. 가짜 미라를 만드는 겁니다. 16세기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항구. 유럽 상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이 찾는 건 미라 공급업자들. 이 업자들은 밤마다 사막의 무덤을 뒤졌습니다. 고대 무덤만이 아니었어요. 최근에 묻힌 시신도 파냈습니다. 심지어 떠돌이나 노예가 죽으면 그 시체를 사들였습니다. 그리고 그걸 억지로 미라처럼 만들었어요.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시신을 햇볕에 말립니다. 그 다음 역청이나 송진을 발라 검게 만듭니다. 몇 주만 지나면 그럴듯한 미라가 완성됩니다. 유럽 상인들은 이걸 진짜 고대 미라라 믿고 비싼 값에 샀습니다. 배에 실어 베네치아, 마르세유, 런던으로 보냈죠. 항구에 도착하면 약재상들이 경쟁하듯 사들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라 가루를 먹은 사람들이 더 아프기 시작한 겁니다. 구토, 설사, 고열. 당연했습니다. 그들이 먹은 건 수천 년 된 미라가 아니라 몇 달 전 죽은 시체였으니까요. 부패 방지 처리도 제대로 안 된 채로요. 하지만 사람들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했죠. 내 몸이 약해서 미라의 강한 기운을 못 받아들이는 거야. 여기서 두 번째 단서. 누군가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1564년 프랑스 의사 기드라 폰텐이 이집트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그는 미라 공급업자의 작업장을 목격했어요. 갓 죽은 노예의 시체를 건조시키는 장면을. 그는 프랑스로 돌아와 보고서를 썼습니다. 유럽에서 팔리는 미라 대부분이 가짜라고. 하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의 책은 묻혔고 미라 거래는 계속됐습니다. 산 사람의 피도 약이 됐다. 미라만이 아니었습니다.
유럽인들은 더 신선한 재료를 원했습니다. 그게 바로 인간의 피였습니다. 덴마크의 기록을 보면 놀라운 장면이 나옵니다. 1657년 한 간질병 환자가 사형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의 손엔 컵이 들려 있었죠. 사형수의 목이 잘리는 순간 그는 뛰어들어 뿜어져 나오는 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들이켰습니다. 따뜻한 피를, 방금 죽은 사람의 피를. 주변 사람들은 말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박수를 쳤습니다. 용감한 환자라고요. 이게 당시엔 정식 치료법이었습니다. 의학서에도 기록돼 있었어요. 간질병엔 사형수의 신선한 피가 최고라고. 왜 사형수여야 했을까요? 그들의 논리는 이랬습니다. 갑자기 죽은 사람은 생명력이 아직 몸에 남아있다. 그 생명력을 빨리 섭취하면 병이 낫는다. 심지어 의사들이 사형 집행일을 환자에게 미리 알려줬습니다. 준비하라고요. 독일에선 더 체계적이었습니다. 사형장 근처에 작은 부스가 설치됐어요. 거기서 피를 받아 바로 판매했습니다. 가격은 양에 따라 달랐습니다. 한 컵에 은화 2, 3립. 비싼 돈이었지만 사람들은 줄을 서서 샀습니다. 간질병 환자만이 아니었어요. 빈혈, 쇠약, 노화 방지, 온갖 이유로 사람들이 인간의 피를 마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끔찍한 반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사형 집행일까지 기다리기엔 병이 너무 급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다른 방법을 찾았습니다. 싸움꾼들에게 돈을 주고 피를 샀습니다. 검투 연습장이나 결투 현장에서 흘린 피를. 심지어 어떤 부자들은 건강한 젊은이를 고용해 정기적으로 피를 뽑았습니다. 마치 오늘날 헌혈하듯이요. 물론 젊은이들에겐 돈을 줬습니다. 하지만 그 돈이 그들의 건강을 보상할 순 없었죠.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가족이 간질로 쓰러졌는데 의사가 사형수의 피를 마시라고 처방한다면요? 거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사형장으로 달려가시겠습니까? 당시 유럽인들은 후자를 택했습니다. 그게 상식이었으니까요. 두개골 가루는 왕실의 비밀 처방이었다. 이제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두개골입니다. 17세기 유럽 약국의 또 다른 인기 상품, Cranium humanum.
Cranium humanum.
인간 두개골 가루. 이건 미라보다 더 비쌌습니다. 왜냐하면 아무 두개골이나 쓸 수 없었거든요. 조건이 까다로웠습니다. 젊고 건강한 사람의 두개골이어야 했습니다. 병으로 죽은 사람은 안 됐습니다. 자연사한 노인도 안 됐습니다. 가장 좋은 건 전쟁터에서 죽은 병사의 두개골이었습니다. 30년 전쟁 1618에서 1648 때 일입니다.
유럽 전역이 전쟁터였죠. 전투가 끝나면 시체 약탈꾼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전사자의 두개골을 잘라냈습니다. 밤새 수십, 수백 개를 모았어요. 그걸 깨끗이 씻어 햇볕에 말렸습니다. 그 다음 절구에 넣고 곱게 갈았습니다. 하얀 가루가 될 때까지요. 그 가루를 작은 병에 담아 약국에 팔았습니다. 가격은 1온스에 금화 한 닢, 미라 가루의 2배였습니다. 하지만 왕족과 귀족들은 기꺼이 샀습니다. 특히 여성들 사이에서 인기였어요. 두개골 가루가 피부를 하얗게 만든다는 소문 때문이었습니다. 부유한 귀부인들은 두개골 가루를 꿀에 섞어 팩처럼 얼굴에 발랐습니다. 잠들기 전에요. 아침에 씻어내면 피부가 도자기처럼 매끄러워진다고 믿었습니다. 더 기괴한 건 따로 있었습니다. 두개골 가루를 와인에 타서 마시는 처방. 이건 주로 남성들이 했어요. 용기와 힘을 얻기 위해서. 특히 귀족 청년들이 결투 전날 밤에 이걸 마셨습니다. 전사한 병사의 용맹함이 자신에게 전해진다고 믿었던 거죠. 실제로 효과가 있었을까요? 당연히 없었습니다. 하지만 플라시보 효과는 강력했습니다. 두개골 가루를 마신 사람은 자신감이 생겼고 그 자신감이 결투에서 유리하게 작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세 번째 단서, 영국 찰스 2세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1685년 2월 2일 아침, 왕이 쓰러졌습니다. 뇌졸중이었어요. 왕실 의사들이 급히 모였습니다. 그들은 최선의 치료를 했습니다. 당시 기준으로는요. 사혈을 했습니다. 왕의 팔에서 피를 뽑았어요. 그 다음 약을 먹였습니다. 그게 바로 두개골 가루였습니다. 증류수에 갠 가루를. 왕은 그걸 삼켰습니다. 그리고 나흘 뒤 죽었습니다. 의사들은 슬퍼했습니다. 하지만 자책하진 않았어요. 그들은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비싼 약을 썼으니까요. 왕의 죽음은 병이 너무 강했기 때문이지 치료법이 잘못됐기 때문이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이게 당시 의학의 현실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의 시체는 상품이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 이 많은 미라, 피, 뼈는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서 왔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가난하게 죽은 사람들에게서요. 18세기 런던의 뒷골목, 시체 도굴꾼들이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밤에 공동묘지를 파헤쳤어요. 주로 빈민 묘지였습니다. 부자들 묘지엔 경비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의 묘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도굴꾼들은 신선한 시체를 찾았습니다. 묻힌 지 며칠 안 된 시체를요. 그걸 판의 자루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의과대학이나 약국에 팔았습니다. 가격은 시체 상태에 따라 달랐습니다. 온전한 시체는 비쌌어요. 의대에서 해부용으로 썼으니까요. 하지만 일부가 손상된 시체도 문제없었습니다. 그런 시체는 약재용으로 팔았어요. 뼈는 가루로 만들고 살은 기름으로 추출했습니다. 인체 지방은 연고 제조에 쓰였습니다. 근육통이나 관절염 치료용으로요. 에든버러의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1828년 윌리엄 버크와 윌리엄 헤어라는 두 남자. 그들은 시체 도굴이 너무 힘들다고 생각했습니다. 무덤을 파는 게 귀찮았던 거죠. 그래서 더 쉬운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사람을 직접 죽이는 것. 그들은 가난한 여행자나 노숙자를 술집으로 유인했습니다. 술을 먹이고 취하면 질식사시켰어요. 그리고 그 시체를 의대에 팔았습니다. 총 16명을 죽였습니다. 들키기 전까지요. 이 사건이 알려지자 대중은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사람들이 분노한 이유였습니다. 그들은 살인 자체보다 다른 게 더 충격이었어요. 그게 뭐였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버크와 헤어가 판 시체가 약재로도 쓰였다는 사실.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자기들이 먹은 약 속에 살인 피해자의 뼈가 들어있었을 수도 있다는 걸. 이제 좀 찝찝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관행은 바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체 거래는 계속됐어요. 다만 좀 더 조용해졌을 뿐입니다. 1832년 영국 의회가 해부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의대가 합법적으로 무연고 시체를 받을 수 있게 됐죠. 이로써 시체 도굴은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약재용 인체 거래는 그건 계속됐습니다. 20세기 초까지도요. 교회는 알면서도 묵인했다. 그렇다면 교회는 뭘 했을까요? 기독교는 육신의 부활을 믿습니다. 죽은 자의 몸은 신성하다고 가르치죠. 그런데 그 몸을 갈아서 약으로 먹는다. 명백한 모독 아닙니까? 교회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지도자들도 문미아를 먹었거든요. 1600년대 바티칸의 기록을 보면 교황청 약국 목록에 문미아가 있었습니다. 추기경들의 개인 약장에도 있었어요. 그들은 이중 잣대를 썼습니다. 공개적으론 시체 훼손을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론 미라 가루를 복용했죠. 어떻게 정당화했을까요? 간단했습니다. 이교도의 시체는 괜찮다. 기독교인의 시체만 신성하다. 이집트 미라는 이교도니까 약으로 써도 된다. 이런 논리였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유럽에서 팔리는 인골 가루는 어떻게 설명할 건가요? 전쟁터에서 온 두개골은 분명 기독교인의 것이었을 텐데요.
교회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전사한 병사는 신의 영광을 위해 죽었다. 그의 뼈가 다른 신자를 치유하는 데 쓰인다면 그것도 신의 뜻이다. 억지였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받아들였습니다. 믿고 싶었으니까요. 일부 성직자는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1663년 독일의 한 신부가 설교에서 문미아 사용을 비난했습니다. 죽은 자를 먹는 건 식인행위나 다름없다고요. 하지만 그는 곧 침묵해야 했습니다. 교구민들이 반발했거든요. 그들 중 다수가 문미아를 쓰고 있었으니까요. 신부는 더 이상 이 주제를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침묵으로 동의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수도원에선 자체적으로 뼈 가루를 제조했습니다. 수도원 묘지에 묻힌 수도사들의 뼈를요. 물론 이건 비밀이었어요. 공식적으론 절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회계 장부에 뼈 가루 판매 수입이 적혀 있어요. 수도원의 재정을 도왔던 거죠. 과학이 깨뜨린 환상. 그렇다면 이 모든 게 언제 끝났을까요? 바로 과학 때문이었습니다. 17세기 중반, 과학혁명이 시작됐습니다. 사람들은 실험하기 시작했어요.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1655년 프랑스 의사 피에르 포메트가 실험을 했습니다. 그는 문미아 가루를 여러 환자에게 투여했습니다. 그리고 대조군도 뒀어요. 문미아를 안 먹인 환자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차이가 없었어요. 오히려 문미아를 먹은 환자 중 일부가 더 아팠습니다. 포메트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문미아는 효과가 없다고요. 하지만 사람들은 쉽게 믿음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수백 년간의 관행이었으니까요. 변화는 천천히 왔습니다. 18세기 들어 더 많은 의사가 회의적이 됐어요. 계몽주의 사상이 퍼지면서 미신을 거부하는 분위기가 생겼습니다. 볼테르 같은 지식인들이 문미아 사용을 조롱했어요. 미개한 관습이라고요. 1747년 영국 약전에서 문미아가 삭제됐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더 이상 약이 아니라는 뜻이었죠. 하지만 비공식 거래는 계속됐습니다. 시골 약국에선 여전히 미라 가루를 팔았어요. 1800년대까지도요. 수요가 있었으니까요. 특히 나이 든 세대는 여전히 믿었습니다. 두개골 가루는 더 오래 남았습니다. 19세기 중반까지도 독일과 오스트리아 일부 지역에서 거래됐어요.
완전히 사라진 건 1900년대 초였습니다. 현대 의학이 확립되면서요. 사람들은 이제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알게 됐습니다. 백신과 항생제가 나왔어요. 인간의 뼈가 약이 될 수 없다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됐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끝난 걸까요? 놀랍게도 아닙니다. 20세기 중반까지도 일부 지역에서 민간요법으로 남아 있었어요. 특히 동유럽과 발칸 지역에서요. 물론 이젠 불법이었지만요. 암시장에서 거래됐습니다. 오늘날에도 극히 드물지만 일부 사이비 대체의학에서 이런 관행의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를 어떻게 기억할 것인가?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유럽인들이 야만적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리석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대 최고의 지식을 따랐을 뿐입니다. 의사들이 처방했고, 교회가 묵인했고, 과학이 아직 답을 못 찾았던 시대였어요. 그들은 살고 싶었습니다. 가족을 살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믿을 수 있는 모든 걸 시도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비웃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우리는 다를까요? 오늘날에도 검증되지 않은 건강식품이 불티나게 팔립니다. 효과 없는 다이어트 약들이 베스트셀러가 되죠. 사람들은 여전히 기적을 믿고 싶어 합니다. 과학보다 희망을 선택하고 싶어 해요. 이건 인간 본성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이겁니다. 오늘날엔 검증 시스템이 있습니다. 규제 기관이 있고, 임상 실험이 있고, 동료 평가가 있어요. 완벽하진 않지만 적어도 16세기보단 낫습니다. 우리는 더 신중해졌습니다. 더 회의적이 됐어요. 그게 진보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가능했던 건 불평등 때문이었다는 거. 부자들이 살기 위해 가난한 사람들의 시체를 썼습니다. 권력자들이 약을 독점하는 동안 가난한 사람들은 제대로 된 치료조차 못 받았어요. 이건 의학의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사회 구조의 문제였어요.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완전히 바뀌었을까요? 아니면 형태만 달라졌을까요? 여러분이 판단하십시오. 최신 암 치료제는 누가 쓸 수 있나요? 장기 이식 대기자 명단엔 누가 먼저 오르나요? 의학은 발전했지만 접근성의 불평등은 여전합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 첫째, 상식은 시대에 따라 변합니다. 오늘의 상식이 내일의 미신이 될 수 있어요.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확신하는 것도 언젠가 틀렸다고 증명될 수 있습니다.
둘째, 권위를 맹신하지 마십시오. 당시 최고의 의사들이 미라 가루를 처방했습니다. 교회가 묵인했고 왕들이 복용했어요. 하지만 다 틀렸습니다. 전문가도 틀릴 수 있습니다. 질문하고 증거를 요구하고 스스로 판단하십시오. 셋째, 절박함이 판단을 흐립니다. 병에 걸리면 사람들은 뭐든 믿고 싶어 해요. 그게 인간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럴 때 더 조심해야 합니다. 사기꾼들은 절박한 사람을 노리니까요. 냉정함을 유지하십시오. 쉽지 않지만 필요합니다. 넷째, 역사는 반복됩니다. 형태만 달라질 뿐이에요. 미라 가루 대신 기적의 건강식품이 나옵니다. 두개골 가루 대신 줄기세포 사기가 나타나죠. 본질은 같습니다. 과거를 배우지 않으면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는 질문. 오늘 이야기한 두 가지 숨은 단서를 찾으셨나요? 첫 번째는 문미아를 처음 기록한 아비센나의 의학서. 두 번째는 1564년 기드라 폰텐 의사의 이집트 방문 보고서. 이 두 문서가 역사의 전환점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엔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죠. 세 번째 단서도 있었습니다. 찰스 2세의 죽음. 그가 복용한 두개골 가루가 왕실 의학의 한계를 보여줬어요. 권력도, 돈도, 최고의 의사도 무지를 이길 순 없었습니다. 이 단서들이 숨겨져 있던 시간대를 기억하십니까? 영상을 다시 보면서 찾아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몇 분 몇 초에 나왔는지요. 정확히 찾으신 분들께 다음 영상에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이겁니다. 18세기 프랑스 궁정에서 벌어진 또 다른 의학 스캔들. 귀족 부인들이 아름다움을 위해 먹었던 독약 이야기. 그 독약 때문에 목숨을 잃은 사람은 수천 명. 하지만 아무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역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 안에 살고 있습니다. 질문을 멈추지 마십시오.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을 의심하십시오. 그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오늘의 상식이 내일의 공포가 될 수 있다는 걸.